드라이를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뭘까? 그리고 S컬을 만들려면 몇 바퀴를 감아야 되는가? 자, 오늘 이번 영상에 이 모든 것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우선 고객님이 드라이를 받으러 오셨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이 고객님은 집에서 드라이를 할 수도 있지만 굳이 여러분들께 살롱을 찾아와 가지고 돈을 지불하면서 드라이를 받는 상황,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. 그러면 이 고객님은 자기가 분명히 할 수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찾는 이유는 우리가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, 고객님이 집에서 혼자서 못하는 부분은 우리가 대신 더 해주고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를 더 찾는 거겠죠. 자, 그러면 이 고객님은 만족시켜 주려면은 우리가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? 어떤 부분들을 고객에게 만족을 시켜줘야지 잘할 수 있느냐? 이게 바로 컴플레인과 그리고 다시 만족하는 고객, 다시 돌아오는 고객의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한번 화면을 한번 볼게요. 자, 보시면 스타일링의 목적입니다. 자, 이것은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디자이너로서 드라이를 할 때 꼭 해야 될 체크리스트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1번부터 한번 볼게요. 뒤틀림 모류 방향을 바로 잡는다. 자, 이게 뭐냐면은 이 뿌리를 자세히 보면은 다 누구나 모든 사람이 다 균일하고 예쁘게 90도로 딱 자라나지 않습니다. 자세히 보면은 뭐 옆에 보면 옆에는 눌려져 있고, 뭐 앞머리 보면은 뭐 이렇게 옆으로 회오리처럼 이렇게 꺾여 있는 머리도 있고, 아니면은 정수리 부분에 가마가 옆으로 왼쪽으로 쏠리거나 아니면 또 오른쪽으로 쏠리거나, 혹은 심지어 뭐 쌍가마로 해서 막 이렇게 서로 가마가 이렇게 부딪히고 방향이 이게 뜨고 그런 경우도 있고, 그래서 다양하게 모류 방향이 자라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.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드라이를 하실 때 섹션을 한번 뜨잖아요. 그러면은 그 부분을 이렇게 예쁘게 가지런하게 잡아준 후 그 다음에 나머지 머리를 드라이와 볼륨, S컬이든 무슨 컬이든 그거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뿌리를 잡을 때 이 뒤틀린, 이 꺾어진, 이 눕혀 있고 옆으로 가 있는 이 뿌리들을 먼저 바로 잡아야지만은 나머지 머리가 예쁘게 완성이 됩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1번은 뿌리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잘 하신 다음에 2번을 한번 볼게요. 자, 2번은 두상의 형태와 얼굴형에 맞는 뿌리 볼륨을 만든다. 자, 뿌리 볼륨이라는 거는 여러분 무조건 다 뿌리 볼륨을 살리면은 안 예쁠 수도 있어요. 누구나에게 다 뿌리 볼륨 살린다고 해서 이쁘는 거 아니에요. 위에도 살리고 아래도 살리고 중간에도 살리고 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다 예쁜 건 아니에요. 사람의 얼굴형에마다 조금 다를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얼굴형이 좀 길어. 그러면은 긴 얼굴형에는 조금 더 중간이나 옆에를 조금 더 볼륨을 살려주면 그걸 좀 밸런스를 맞춰서 보완을 시켜줍니다. 뭐 특히 또 흔한 얼굴은 또 둥근 얼굴형이야. 그럼 둥근 얼굴형은 조금 더 위를 좀 더 볼륨을 살려주는데 집중하고, 그리고 가능하면 좀 살짝 옆으로 가르마를 타주는 것도 아주 예쁘죠. 그리고 또 흔한 얼굴은 또 뭘까요? 바로 각진 얼굴형입니다. 각진 얼굴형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각진 턱 혹은 얼굴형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뭐 약간 옆 가르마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부드러운 웨이브를 전체적으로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얼굴형에 맞춰서 뿌리 볼륨을 줍니다. 그러니까 말씀드리자면은 살릴 곳은 살리고 그리고 죽일 곳은 죽이자, 이런 뜻이죠. 자, 그러면 세 번째로 한번 볼게요. 자, 3번은 무엇이냐. 자, 모발 결 정리를 하여 윤기 부여한다. 윤기 있는 게 예쁠까요? 아니면 푸석거리는 게 더 예쁠까요? 당연히 윤기가 있는 게 더 예쁘죠. 윤기가 있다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윤기 있는 모발을 보잖아요. 그러면은 아, 이 사람은 건강하다. 이 모발이 건강하고 이 윤기가 차라하게 자연스럽게 흐른다는 거는 아우, 매우 이제 튼튼하고 건강하고 찰랑거리고 되게 매우 좀 매끄럽고 예뻐 보일 수 있습니다. 결 정리를 한다라는 거는 이 롤을 사용해 가지고 그 롤을 드라이 할 때 결 정리를 예쁘게 해주시면은 윤기가 차라락 흘러요. 자, 그 윤기는 어디서 나오냐면은 그 모발의 구조의 가장 바깥 구조가 큐티클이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큐티클이 이게 다 겹겹이 싹 이렇게 매끄럽게 닫히면은 마치 이제 광나듯이 이 큐티클에서 반짝반짝거려요. 그래서 윤기가 전체적으로 흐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소가 뭐냐면은 막 지저분하게 웨이브나 곱슬이 있는 상태에서 머리를 예쁘게 펴줘요. 그럼 이 예쁘게 펴진 머리가 균일하게 일자로 딱 서면서 빛이 반사되면서 윤기가 더 드러난다라는 거예요. 결 정리를 잘하면은 더 훨씬 더 예쁜 머리가 되고 윤기로 통해서 사람이 더 아름다워 보이는 거죠. 그래서 고객님이 또 돈을 지불하고 드라이를 받았을 때 딱 거울을 봤는데 윤기가 흘러, 볼륨도 살아있어, 자기 얼굴형에 맞아. 그러면은 너무나도 좋죠. 예쁘고. 그럼 기본적인 거는 여러분들이 딱 해낸 거예요. 다 기본적인 거는 다 해냈어요. 그러면은 일단 만족도는 좋아요. 그런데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. 이것을 잘 해내면은 정말 프로가 되는 거죠. 자, 그럼 화면은 다시 한번 볼게요. 4번은 이겁니다. 바로 이미지에 맞는 다양한 컬의 형태를 만든다. 이미지에 맞는 다양한 컬을 만든다. 이거죠, 바로. 만약에 고객님이 조금 더 동안인 느낌으로 가고 싶어. 그러면 동안인 느낌을 가기 위해서 어떤 컬을 줘야지?
그럼 혹은 반대로 고객님이 조금 더 성숙하고 좀 세련된 이미지로 가고 싶어요. 오늘의 만약에 저녁에 무슨 행사가 좀 엘레건트하고 좀 더 성숙한 그런 이미지, 그리고 그런 옷차림으로 가실 거예요. 그러면은 조금 더 세련된 이미지로, 조금 더 여성스러운 이미지로 주고 싶어요. 그러면 어떻게 컬을 해야 되냐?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 두 가지의 차이가 있어요. 자, 첫 번째, 일단은 여러분들 S컬을 할 때 컬이 이렇게 뜬글뜬글하게 떨어지죠. 근데 이거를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죠. 쉽게 말하자면은 우리 얼굴형이 딱 제가 앞으로 보고 있을 때 컬이 앞쪽으로 흐르는 거는 우리가 포워드 컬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뒤로 감아지면 그건 리버스 컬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 포워드와 이 리버스의 차이가 그 이미지에 영향을 줘요. 자, 일단 포워드는 조금 더 동안스럽고 좀 더 어리고 좀 발랄한 그런 에너지를 좀 더 줄 수 있고 그런 이미지로 조금 더 보이게끔 만들어 줄 수 있고요. 그리고 리버스는 조금 더 세련되고 조금 더 루즈하면서 이렇게 엘레건트하고 여성스럽고 좀 성숙한 그런 이미지로 좀 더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컬의 방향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. 고객님의 어울리는 행사, 오늘 계획이 뭐고 오늘 약속이 뭐고 왜 드라이를 하는 건지 그런 거에 맞춰서 또 드라이를 해주는 것도 정말 디자이너로서 여러분들이 프로로서 이런 센스라는 거죠. 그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거는 바로 S컬을 어떻게 만드냐, 아니 몇 바퀴를 감아야지 S컬이 나오냐. 그것은 바로 먼저 기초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화면 한번 볼게요. 그러면은 일단 먼저 순서부터 시작하겠죠. 자, 형태에 따른 롤 회전수입니다. 자, 보시면 왼쪽에 J, C, 아웃컬, S컬 이게 네 가지가 있는데, 자, 1번부터 시작하면은 바로 0.5라고 써있죠. 그거는 바로 반바퀴입니다. 우리가 지난번에 롤 회전수를 이제 연습하기 이제 수업 있었잖아요. 그래서 롤을 잡고 이제 반바퀴씩 돌리는 걸 연습으로 제가 알려드렸어요. 그래서 이 반바퀴를 감을 때는 머리 끝이 J자 모양으로 나오기 때문에 J컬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가볍게 살짝 들어가는 형태를 그걸 바로 J컬이라고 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깔끔한 단발머리 스타일. 단발머리 스타일은 거의 대부분 생머리인데 끝이 뻗치지 않고 살짝 자연스럽게 안으로 살짝 들어가죠. 그러니까 마치 그 영문으로 J자처럼 살짝 들어가는 모양을 보고 해서 J컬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보시는 거는 C컬은 몇 바퀴일까요? C컬은 바로 한 바퀴를 감았을 때 C컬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드라이를 할 때 한 바퀴를 감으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한 바퀴를 감으면 어떻게 돼요? 완전 동그라미 돼서 O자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중력에 인해 머리가 살짝 풀립니다. 그래서 한 바퀴를 다 감아가지고 드라이를 해도 딱 풀고 딱 나오면은 얘가 딱 C자, C자라는 거는 아래 내려갔다가 살짝 올라오는 방향까지가 거기가 C자예요. 그래서 대문자 C컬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. C가 어떻게 생겨서 쭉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살짝 올라오죠. 그래서 요렇게 이런 형태로 되는 게 바로 C컬이라고 합니다. 혹은 일명 인컬이라고 해요. 그래서 머리가 바깥에서 뻗치지 않고 그냥 안으로 쏙 돌아오는 그런 인컬. 그래서 C컬하고 인컬이라고 했을 때는 거의 비슷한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세 번째로 한번 볼게요. 세 번째는 바로 아웃컬인데요. 아웃컬은 몇 바퀴라고 써 있을까요? 한 바퀴 반입니다. 아웃컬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한 바퀴 반을 감아줘야지 또 중력의 영향으로 떨어지는, 좀 늘어나는 이 컬을 감안을 해서 한 바퀴 반을 감아줍니다. 특히 인컬보다 아웃컬이 훨씬 더 감았을 때 풀리는 현상이 좀 더 많아요. 그래서 아웃컬을 말았어요. 한 바퀴 반을 말았어요. 좀 많이 감아서 드라이 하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은 그거를 딱 풀었을 때는 딱 적당히 아웃컬로 딱 뻗쳐서 예쁜 모양이 나와요. 그래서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. 조금 더 많이 감아서, 왜? 풀릴 거를 감안을 해서 머리를 조금 더 오버해서 감아주는 겁니다. 여러분, 드디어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바로 S컬인데요. 여러분들 S컬은 몇 바퀴일까요? 바로 두 바퀴입니다. 혹은 두 바퀴 이상이라고 많이들 말하는데요. 두 바퀴, 최소 두 바퀴 이상을 해야지 이 감고 나서 풀었을 때 이 컬이 감아지면서 또 한 바퀴 더 감아지면서 얘가 S컬의 형태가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이 롤을 우리가 연습할 때 제가 S컬 말자 하면은 두 바퀴를 감아야 돼요. 그러면은 우리가 막 하나 둘 하면서 내가 몇 바퀴를 말하는지 세야 돼요. 세고 내가 기억을 해야지. 내가 최소한 두 바퀴를 말았는지 아니면 아직 두 바퀴를 도달하지 못했는지 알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드라이를 하실 때 S컬을 원한다? 그러면은 끝에서부터 시작을 하죠. 끝에 딱 시작을 해서 딱 감았어. 한 바퀴. 그 다음에 또 한 바퀴 반. 또 말아. 두 바퀴. 그러면 이때는 S컬은 최소한 나온다. 그러면 열을 주고 그 다음에 풀어서 딱 보면은 역시나 아니까 S컬이 나오는 현상이죠. 그래서 여러분 이 롤 회전수 있잖아요. 다시 화면을 한번 볼게요. 롤 회전수 반 바퀴, 한 바퀴, 그리고 한 바퀴 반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두 바퀴. 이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J컬, C컬, 아웃컬, S컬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기억하도록 해주시면 돼요. 여러분들 이걸 외우기 위해서 또 과제를 제가 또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정리해 볼게요. 오늘 과제가 오늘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우리 스타일링의 목적을 빈칸을 채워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롤 회전수의 숫자, 요거에 맞춰서 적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, 다음 시간에도 뵙겠습니다.